보라돌이 패밀리. 줄여서 보라돌이 팸.
Hello, hello, hello.
이런 거지, 그런 거. 아이고. 아이! 야. 아, 나 궁 아까 아꼈어야 돼. 아이. 아, 내 궁!
Back on the grind.
그래도 잘 못했어. 오케이, 오케이. 저. 오케이. 무쟁이! 어우. 야, 근데 슬로우 너무해, 저거. 응? 와! 와, 날 돌아가면서 때리는데, 와, 진짜 대박인데? 아, 그래도 이 로사니까 이 정도 버틴 거지. 와! 아! 야, 힘으로 찍어 눌렀어. 응? 제발 좀. 어휴, 나쁜 자식아, 저, 야, 그만 가져가. 아, 한 대만 더. 한 대만, 내가 한 대만. 아유, 그래. 아유, 어디가, 임마, 어디가. 아이, 아이. 여기, 야, 그래도, 야, 나, 그래도 몸빵 잘했다.
Back on the grind.
야, 이 정도면 뭐, 응? 아이! 에이! 와! 야, 멋지다. 와, 짱이네. 아, 저쪽은 가짜 보라돌이 팀이고, 우리가 찐 보라돌이 팀이야. 응, 아, 짱이네. 응?
You go, girl.
아, 저쪽은 어설펐어, 어설펐어. 아, 어이구, 다시 500점 됐네. 아유, 고마워, 여러분.